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십오 페이지 펼쳐봐 주시면은 박스 페이지 이십육, 이십칠 번, 어, 이십칠 번 위에서 하나, 둘, 두 번째 줄 뒤에, 뒤에 나오는 그 부분 한림문지 하는 부분부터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한림문지 신경아 나왔어요. 그 다음에 경아 이 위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한림은 어, 유연수, 남자 주인공 유연수. 아, 유연수의 벼슬이 관직이 한림원의 관원이었어요. 그래서 한림이라고 있습니다. 한림 하면은 한림원에 소속된 관원을 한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연수, 유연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듣다. 지 그것을, 이 그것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지금 그 첩 교체란, 교체란, 첩 교체란이 유연수한테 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잠깐 유연수가 그것을 하는 거는 그 말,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말을, 그것을, 그 말을 듣고, 교체란 한 말을 듣고, 그 다음 요건 놀라다. 요건 의아해하다. 의아해하다. 놀라고, 그것도 놀라며. 유연수가 그 말, 교체라니 유연수에게 한 말을, 그것을, 그 말을 듣고 놀라며, 놀라고 의아해하며, 며 뒤에 거를, 뒤에 거라, 뒤에 거라고 생각했다. 자, 의아해하며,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생각하기를 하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어, 이 위는 뭐라고 생각한다. 생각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하며 말하는 걸 쭉 해석을 하면 되겠죠. 예. 유연수가 그 말을 듣고 교체라니, 첫 교체라니 한 말을 듣고, 어, 듣고서는 놀라고 의아해하며 생각하기를. 자, 이제 유연수가 이제 자기 혼자 생각하며 하는 말입니다. 뒤에 나온 거는. 그 다음에 피상, 피상. 그 다음에 이, 불투. 그 다음에 자허. 피는 이제 저 사람, 저 사람이 누구였어요? 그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 자기 본처 사정옥. 그리고 늘 언제나, 뭐 평소, 뭐 이런 뜻이죠. 늘 언제나 그 평소. 뭐뭐으로. 여기 이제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 체언이 오죠. 체언. 그 명사, 대명사 오니까 이거를 투는 투기하다고. 투기하다.
어, 요 to를 또 요렇게 쓰게 돼요. 요렇게. 투기하지 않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명사형으로, 체언이니까 명사형으로, 체언형으로 해서 투기하지 않는 것. 것. 것으로 자흐하는 거는 이건 자부하다. 자부. 자, 저 사람은 본처를 얘기하는 거죠. 저 사람은 평소 투기하지 않는 것으로 자부했어. 어, 이건 이제 투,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투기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예, 좀 어려워. 투기하지 않는다고 자기 혼자 생각하니까 자부했었어. 자기 혼자 생각했었어. 본처, 저 사람 사정호 본처는 평소 투기하지 않는다고 자부했었어. 이제 혼자 이제 생각하는 하는 말입니다. 유연수가. 또 기, 대, 교시, 예. 그 다음에 심, 은. 자, 기 하는 거 이거는 주어나 문장성은 주어나 관형으로 쓰인다 했어요. 일단 주어로 쓸 수 있죠. 그는, 그는 누구겠어요? 예, 사정호 얘기하는 본처, 사정호 얘기하는 거죠. 어, 이건, 이거는 사람을 대하다 이런 뜻이에요. 사람을 대하다, 기다리다 뭐 이런 뜻이죠, 그죠? 교시, 이건 누구죠? 예, 첫 교체란을 얘기하는 거죠. 매우, 심은 아주 부사입니다. 언은 요건 이제 부사어로 써 있어요. 인정스럽게. 그는, 본처, 본처는 교시를 교체란 하겠습니다. 교체란을 매우 인정스럽게 대했어. 혼자 생각하니까 대했어. 이렇게.
또 이어지는 말이 어, 미상, 문, 언, 교지단, 미상, 일찍이 뭐뭐한 적이 없다. 듣다. 여기 타동사예요. 뭐뭇을 듣다. 뒤에 것을 듣다. 말을 듣다. 그러니까 타동사 목적어가 되니까 말하다를 목적어가 됐으니까 어떻게 돼요? 명사형으로 해줬죠. 말하는 것, 것. 명사형으로 해주고 을. 교는 누구죠? 예. 방금 말한 첫, 첫 교체란이죠. 교체란의. 너무 단, 단점이에요. 단점. 교체란의 단점을 말하는 것을 일, 들은 적이 없다. 이건 또 들은 적도 없다 이러면 되죠. 일찍이라 말은 꼭 해석 안 해도 돼요. 들은 적도 혼자 생각하니까 없었어. 자, 누가 말이야? 사정욱이 공처가 교체란의 단점을 말하는 것을 들은 적도 없었어. 그 다음에 문에 음, 교시지연, 또 유가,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실하고 있습니다. 실, 실하고 이 실자 있죠. 이 실자가 같아요. 이게 고자예요. 고자. 이 실자. 음. 야, 문해하는 거 이거는 뒤에 것이 아닌가. 그럼 뒤에 것이 아닐까. 아닌가, 아닐까. 교씨의 말. 이거는 뭐예요? 교체란의 말. 그 다음에 있다. 이건 특수동사죠. 왜 특수동사라죠? 주어를 뒤에 가지죠. 주어를 뒤에 가집니다. 이 과가 주어예요. 주어. 지나치다. 정도가 지나치다. 주어가 됐으니까 이것도 역시 명사형, 체언형으로 해가지고 용언 지나치다를 지나침이, 지나침. 요거는 이제 비교예요. 뭐뭐보다. 비교. 요 실은 실제, 사실. 야는 뭐뭇이 아닐까, 아닌가. 그런 의문 정도서. 의문문에 붙이는 정도서. 야 대신 다른 의문 정도 붙이면 돼요. 자, 전체적으로 이제 잘 보면 어떻게 돼요? 교체란의 말이, 이. 자, 유 특수동사가 있을 때 앞에 말이, 뭐 주 같은 거, 뭐뭐에게, 뭐뭐에 있어 했을 적에는 후치사로서 지가 생략된다고 그러죠. 후치사. 여튼 후치사 주격, 지가 생략. 교체란의 말이 실제보다, 사실보다 지나침이 있다. 이게 주어잖아요. 그죠? 지나침이 있다. 예, 전체적으로 해보면 어때요? 교체란의 말이 사실보다 예, 지나침이, 사실보다 지나침이 있다. 있는 데서 것 붙여 무엇이 아닌가, 것. 그래서 것이 아닐까.
이 아닐까. 또 혼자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나침이 있는 것이 아닐까. 지나친 것이 아닐까. 이러면 되겠죠. 또. 지나친 것이 아닐까. 또는 지나친 게, 그것을 개라 하죠. 아닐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교체란의 말이 사실보다 지나친 것이 아닐까 라고 이제 혼자 생각하는 것이죠. 야는 의문정부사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